선생님, 3, 13, 23.
네. 23. 네.
네.
아, 정말 할 일이 많습니다. 자, 3일날 태어나신 분 정말 저기 제가 조금 제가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좀 3일날 태어나신 분들이 우리 집에 오면은 일단은 내가 웬만한 아우라가 있어가지고는 누구한테 이렇게 고개 숙이지는 않는데 3일생들이 오면은 제가 조금 고개를 숙이립니다.
네. 아, 3일이요? 3일생. 어,
일단은 이 그 자기의 아우라가 너무 굉장히 강하고요.
네.
그 다음에 자기의 어떤 개성이라든가 이런 특징들이 상당히 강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경찰 공무원이라든가 이러신 분들 보면 공직에 근무하신 분들이 많이 있고요.
음,
또 3일날 태어나신 분들이 보통 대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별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분들을 보면은 조금 제가 좀 이렇게 고개를 숙이릴 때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웬만한 아우라에는 저는 기죽지 않는데, 예, 좋으시죠.
3일생도 좋으시네. 예.
근데 이제 이게 두 가지를 다 두지를 않더라고요. 뭐냐면 이게 명예로운 거나 이런 거는 상당히 좋은데 가정적인 면에서는 뭐냐면 가부장적인 게 좀 많고요.
음,
남자분들 특히 또 이렇게 그 자기 부인이나 아니면 식솔들을 식구들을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타인이라고 생각하고 좀 동급으로 보지를 않고 뭐냐면 자기의 어떤 뒤에 따르는 군인이라 그러면은 군 밑에 있는 하병 뭐라 그러죠? 우리가 그런 사람으로 보는 경향이 좀 많았어요.
음. 혼자 독고다이시구만.
네네. 그래서 또 의사이신 경우에도 보면은 자기 굉장히 이렇게 높으시기 때문에 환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을 조금 이렇게 대면하는 듯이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러신 분들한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이 3일날 태어나신 분들은 그래서 이제 일을 못 견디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자기는 괜찮은데 자기 식구들이 그 아우라 때문에 못 견디셔가지고 식구들이 그냥 집을 나가시는 경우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보따리 싸가지고.
식구들이 피곤하구나.
네네. 왜냐하면 권위적이고 너무 이렇게 뭐냐면 자기 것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콩이다 그러면 콩이고 팥이다 그러면 팥이라야지 콩이네 팥이네 이런 얘기를 옆에서 하는 거를 주워 담지를 않는 경향이 많아서 자기 자체로는 잘 사실 수가 있는데 주변하고 이렇게 흡수하는 그런 성향이 조금 작으신 것 같아서 저는 그것이 조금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음. 융통성이 조금, 네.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요분들은 그 중년 한 55세, 56세, 7세까지는 굉장히 잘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요 조금 말년에 가서는 좀 외롭고 고독한 것들이 많이 있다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고, 3일날 태어나신 분들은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높게 되셔야지만 자기 사주를 때울 수 있지, 높게 되지 않으면은 그 사주에 때워지지를 못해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자, 내가 인사를 받아야 되는 직업을 가져야지 되는데 내가 편의점에서 알바를 하고 있어. 그러면은 거꾸로 내가 그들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가세요, 자, 이런 얘기를 하면 거꾸로 되는 인생을 사는 거잖아요. 그러면 인생이 뒤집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꼭 3일날 태어나신 분들은 뭐가 됐든 간에 조금 두려움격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음.
예를 들자면 친목계 있잖아요. 동네 아줌마들 친목계 나가서 그냥 해장을 맡는 거예요.
네, 네.
총무를 맡아버리고.
아, 간부를 줘, 자리를.
네, 네, 네. 그릇이 되든 안 되든 맡아버리고 자기가 해장을 하게 되면은 단명 여섯 명이 회원이라고 하더라도 거기에서 내가 우두머리가 되셔야지만 요 사주를 때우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13일날 태어난 사람들은 계획이 스케일이 굉장히 큽니다. 예, 스케일이 크다는 얘기는 요 조그마한 거 가지고 만족을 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예를 들자면 하루에 100만 원씩만 벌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100만 원 갖고 살지를 못해요. 자기가 살아야 되는 금액이 1,000억이 될 수도 있고 100억이 될 수도 있고 수천억이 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 수치가 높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뭐냐면 네, 거기다가 또 뭐냐면은 한 가지 그 직업 갖고 만족을 못하고 수십 가지 직업을 가지시는 분도 있고 다양한 사주가 있어서 양박사주라 그러죠.
재벌 사주네. <laughs> 아,
이 직업을 갖고 있으면서도 이 직업을 가질 수도 있고 저 직업을 가질 수도 있고, 그래서 이분들은 여기서 이것이 잘 돼가지고 효자가 될란지 아니면 두 개가 또 잘 돼가지고 효자가 될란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 방면으로 일을 벌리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큰 욕심이나 너무 큰 일을 많이 벌리게 되면은 뭐가 되냐, 그거에서 실패수가 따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아.
그래서 적당하게만 저지르고 적당하게만 직업을 가지시면은 분명하게 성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대부분 제가 13일 날 보시게 되면 너무 자기네들 것이 갭의 이 그 자기 한계치가 높다 보니까 일을 많이 저지르셔가지고 그 너무 많이 벌리셔서, 왜냐면 우리가 토사강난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예, 너무 많이 먹으면 입으로도 토하고 여기로도 토하고 이러듯이 자기께 자기가 넘어져서 잘못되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요거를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23일날 태어나신 분들은 일생일단이 조금 뭐냐면은 좀 이게 이제 아까 제가 인동살이라는 걸 했는데 1일날, 3일날, 8일날 태어난 사람들은 일자로 끝나는 거하고 3자로 끝나는 거하고 8자로 끝나는 거는 다 인동살이에요.
네.
예, 1, 10, 10일, 21일, 3, 13, 23 이렇게 또 8일날, 18일날, 28일날 이렇게 태어나신 분은 인동살이라는 것이 꼭 발동이 돼요.
인동살. 네. 인동살. 네.
인동살이라는 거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은 좋은 기운이 처음에는 발동했다가 나중에는 싹 없어지고 언제 그랬냐 듯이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파가 많이 따르기 때문에 없어져서 가야 되니까 금방 이 사람하고도 친할 수도 있고 저 사람하고도 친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고 이게 변동수가 많다라는 거죠.
네.
그런데 자, 우리 23일날 태어난 사람이 그중 제일 인동살이 많아요.
자기 아까 며칠생이라고 그랬지?
제가 23일입니다.
23일에.
어떻게 자기야.
아, 근데 여친은 또 18일이래요.
<laughs>
또 어떡하면 좋겠어요.
아, 그래? 자기 23일 인동살이 최고래.
예. 네, 그래서 최고입니다. 그래서 요 사람들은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우리 박 감독 좀 살려주세요.
그래서 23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인동살이 많아요.
<laughs>
그래서 부모하고 조금 떨어져서 지내는 것이 좋고, 근데 웬만하면은 이제 여친하고도 많이 떨어졌다 만나고 떨어졌다 만나고 이래야지 되는 거예요.
다 떨어지래, 떨어지래. <laughs>
하루 종일 붙어 있으면은 뭐냐면은 결과는 좋게 만났지만은 저녁이 되면은 뭐라도 트집이 잡아서라도 싸움이 된다는 거죠.
예.
어,
네. 그래서 이제 그리운 듯이 만나고 또 뭐냐면 살짝살짝 만나고 이렇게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음. 음. 살짝, 살짝.
네.
음.
그래서 이제 우리 23일날 태어나신 분들은 직업 선택이 다양한 거예요.
어.
왜냐면 머리가 너무 특출하고 좋기 때문에 예, 특출하죠.
우리 박 감독 특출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영어도 우리나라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영어도 하고 일어도 하고 중국어도 하고 뭣도 하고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머리에 습득이 되는데 잘하는 것이 없어.
에?
네.
박 감독 잘하지? 한국말도 잘해?
아, 제가 얘기하잖아요.
<laughs>
다 잘하는데 너무 다 잘하다 보니까 특출나게 뭘 잘하는 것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직업에 관계되는 것도 우리가 박사님이라 그러죠.
네.
박사님. 그 다음에 영재라 그러죠. 그래서 박사라는 건 뭐냐면 모르는 게 없어요. 뭐 정치 얘기가 나오면 주주주주주주주.
음.
그 다음에 뭐 고치는 거가 얘기가 나오면 주주주주주주. 그 다음에 또 뭐 무슨 뭐 사람의 대화에 대해서 나누는 것들이 박사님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박사가 되다 보니까 내일이 없어.
음.
응? 그것이 문제인 거예요.
23일 우리 박 감독 또 되게 똑똑한데.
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근데 이제 저 박 감독하고 아니에요.
성실하고. 그거 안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제 일이 없어요, 저.
내일이 없어요. 그래서 죄송한데 좀 백수가 좀 많아요.
저 뭐 거의 반 백수죠, 뭐.
응?
<laughs>
백수가 좀 많아요. 왜냐면 백수가 왜 많냐면 이런 얘기예요.
아니야, 우리 박 감독 정말 좋은 사람이야. 괜찮은 사람이야.
아무 일이나 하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머리가 똑똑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왜냐면은 우리가 닥치는 대로 공사판이고 어디고 막 나가가지고 돈을 벌고 아르바이트도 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내가 아는 것이 너무 많다니까 이거는 이래서 안 되고 저거는 저래서 안 되고 이거는 이래서 안 되고 요거는 요래서 안 되고 이러다 보니 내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요 분들은 조금 뭐냐면 자기 몸을 던지는 기탕을 해야 돼요.
아,
던지기탕 한다는 얘기는 아무 일이라도 도전을 하고 아무 일이라도 실천을 하고 아무 일이라도 뭔가 닥치는 대로 해버릇하면 거기에서 또 생성되는 일들이 좀 많이 있을 텐데 해보지도 않고 너무 똑똑하니까 미리 걱정하고 미리
음. 해보자. 한번 해보자, 우리.
네.
걱정하고 미리 사서 걱정하시는 경향이 좀
음, 네.
음,
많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23일날 태어나신 분들은 다양한 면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너무 똑똑하면 똑똑한 거에 가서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저기 이런 거 있잖아요. 돈이 많은 사람들은 재산 싸움 엄청 많이 하잖아요.
네.
그 다음에 또 돈이 많으니까 형제간에 그놈의 다툼이 많잖아요.
너무 많아요, 요즘.
근데 돈이 없으면은요, 뭐냐면은 고민할 게 없으니까 싸울 게 없어요. 근데 아까 제가 너무 많으니까 부족하니만 못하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음,
음,
싶습니다. 그래서 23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너무 똑똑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저 찾아오세요.
재주가 많죠. 어.
그러면은 정말로 어떤 직업이 본인한테 맞고 어떤 일을 해야 될 건가 또 이런 거에 대해서 방향 제시를 좀 제가 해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23일은 장가 늦게 가야 되나요? 빨리 가야 되나요?
안정적이지가 못하니까 조금 이제 장가를 늦게 가야죠.
좀 늦게 가. 늦게 가.
네.
네네.
그래야겠네요.
어.
그래서 제가 저기 박 대표님 보고 늦게 오라고 그랬잖아요.
네.
<laughs> 네.
네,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